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들은 너희 손에 붙이었음이라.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 떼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 피 곧 너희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무릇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평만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clears throat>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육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침몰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세까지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땅의 무릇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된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노아와 그 가족 그리고 모든 생축들이 방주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복을 주시는 언약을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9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이 아담과 하와를 지으신 후에 사람에게 명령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뭐가 빠져 있냐면 땅을 정복하라는 말씀이 빠져 있습니다. 근데 이 정복하라는 말씀이 빠진 걸 보면 지배권을 갖고 있는데 지배권을 지금 다시 얘기를 안 합니다. 왜? 창세기 1장 28절은 죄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사람에게 얘기하신 거고, 지금 이제 죄로 인해서 지금 이미 죄가 다 휩싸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사람들을 멸종시키고 다시 시작합니다. 그래도 노아와 노아 가족들에게는 죄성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지배권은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 지배권은 누구에게 있느냐면 이제는 우리에게 구원자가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우리의 지배하실 만왕의 왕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빠뜨려 놓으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에게 이제 동물을 먹을 수 있게끔 하십니다. 아마 그 전까지는 먹을 그런 필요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홍수가 나고 보니 이 식물들이 자라고 하는 데 있어서 식량이 모자랄 거라는 얘기겠죠. 그러면서 이제는 짐승도 잡아먹게. 그래서 짐승들이 과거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두려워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완전히 먹고 먹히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나 세운 원리가 있습니다. 피채 먹지 마라. 그 피는 바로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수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찾겠다고 얘기합니다. 피를 찾겠다고. 그러니까 실수로 죽이는 거는 하나님께서 봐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의도적으로 살인하는 것, 이것만큼은 하나님께서는 다시 반드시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찾으시는 것을 얘기하면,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걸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살면서 형제 자매를 이렇게 살아보면서 같이 이웃과 살면, 아, 저분들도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구나. 이제 그런 것을 항상 밑에 깔아두고 만나고 대화하고 사귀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 형제 자매를 뭐 살인해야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그게 어디까지 얘기합니까? 미워하는 거, 욕하는 거, 이게 다 살인, 하나님 눈에는 살인자와 똑같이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심령이 어떠한 상황으로 변해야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8절부터 보면 노아와 아들들과 또 그 후손들에게 그리고 생축들에게 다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 언약은 이제 하나님께서 물로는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그 언약의 징표로 무지개를 세우겠다고 얘기합니다. 무지개는 햇빛과 <clears throat> 이 물방울들이 쫙 있어야지만, 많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볼 때마다 이제 안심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징표를 주신 이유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비 한 방울만 떨어지면은 이 생축과 노아의 가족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또 혹시 또 홍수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이제 무지개가 뜨면 절대 내가 물로는 너희를 멸망치 않겠다라는 언약을 주신 안심의 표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8절부터 얘기하시는데 9절부터 11절부터 얘기하면 이 언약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내가 내 언약 내가 내 언약 내가 내 언약 쭉 나옵니다. 아니 끝까지. 이 얘기는 뭡니까? 여러분, 저희들이 이 성경을 창세기를 이렇게 묵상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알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몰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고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이제 거꾸로 역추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창세기를 읽을 때 이분이 이런 분이시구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죄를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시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완전히 각인시키고 넘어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심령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내 언약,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신다는 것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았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기에 하나님께서 끝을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시련을 주십니다. 자꾸 불순물을 제거해서 정금같이 나오는 믿음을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아무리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덜덜덜덜 볶습니다. 네가 지금 그 상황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어떻게 토한 것에 도로 가서 또 거기에 뒹굴고 살아가겠느냐? 안 되겠다는 겁니다. 끄집어내시겠다는 겁니다. 만물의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데 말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과 자녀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잘 나갈 때, 만사형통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 더 꿇어 엎드려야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걸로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누구신 것을 밝혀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우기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를 인도해 주시고 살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바 아버지라 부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합니다. 통치자이시고 만왕이신 우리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립니다. 주님, 우둔합니다. 자꾸 부족한 것에서 만족하려고 합니다. 주님, 믿음을 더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족한 은혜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